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티티씨디펜스 대표이사 윤성욱입니다. 당사는 다양한 defense 아이템을 생산하고 있는 방위산업체입니다. 지금부터 아이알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알을 시작하겠습니다. 당사는 다양한 defense 아이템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방탄복과 방검복 그리고 안티드론 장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달에 설립을 하였으며 이천십구 년도 유월 달에 코넥스 상장을 하였습니다. 다양한 특허권과 상표권, 디자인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안티드론, 저고도 무인 항공기 식별에 관한, 어, 고난이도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벤처기업 인증과 중소기업 인증, 기업부설 연구소를 가지고 있으며 방위사업청 인증의 방탄복 제조 판매 허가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향후 성장이 크게 예상되는 안티드론, 어, 카운터 드론 시스템이라고도 합니다. 드론이 보급 활성화됨에 따라서 드론을 잡아내는 장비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 장비에 관한 원천 특허를 가지고 있는 것이 저희 회사의 미래 사업의 강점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드론 테러에 관한 뉴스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대책이 많이 있진 않고 그에 관한 특허권이나 기술도 실질적으로는 전무한 상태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당사는 이에 대한 특허권을 여러 건을 갖고 있으며 이에 대한 기술 개발도 지속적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기존의 레이더 방식의 탐지 시스템이 아닌, 어, 음향 탐지와 이오아이알 센서 탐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레이더 장비가 갖고 있던 한계점을 극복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거는, 어, 저희 당사가 갖고 있는, 어, 안티드론 시스템에 대한, 어, 특허에 관한 내용이며, 당사가 갖고 있는 특허는 특허청 산하기관인 한국발명진흥원에서 약 백사십삼억 원의 가치평가를 받았습니다. 향후 이런 드론 감지를 하고 무력화하는 안티드론, 카운터 드론의 기술의 필요성은 점점 더 증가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회사 향후 일정에 맞춰서 어, 조금 더 알앤디를 통해서 연구 개발하고 양산까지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안티드론이 쓰이는 범위는 공항, 산업시설, 국경, 군대, 경찰, 민간 보안업체, 뭐 브이아이피 의전, 굉장히 광범위한 사용처가 존재합니다. 추가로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은 방탄복과 방검복, 방폭블록입니다. 이 세 가지는 다른 장비 같지만 실질적으로 같은 소재를 갖고 응용해서 파생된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유에이치엠더블유피라는 고강도 피이와 아라미드라는 특수 방탄 소재를 활용해서 총알도 막을 수 있고 칼도 막을 수 있고 폭탄도 방어할 수 있는 방호 장비들입니다. 저희가 만드는 방탄복은 일반적인 방탄복이 아니라 하이엔드급 방탄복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 방검복은 실질적으로 경찰청의 시범 납품을 다 모두 진행하였습니다. 방폭블록 같은 경우는 폭탄을 막을 수 있는 특수한 장비입니다. 모두 저희 회사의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 생산하였습니다. 추가로 이오디 로봇이라고 하는 무인 장비입니다. 로봇이라고 하죠. 어, 폭발물 처리반에서 쓸 수 있는 로봇이기도 하고, 상단에 있는 장비를 교체함에 따라서 이 로봇의 특징이 바뀌기도 합니다. 가운데 있는 도어 브레이커는 경찰청과 어, 국민안전 발명 챌린지 대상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이걸 저희가 현재 상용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저희가 자체 개발해서 상용화시키고 있는 소방복입니다. 저희가 잡았던 향후 매출 계획이었고요. 세부 매출 계획이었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던 방검복입니다. 경찰청의 시범 납품이 이미 끝났던 제품이고요. 어, 아마 세계에서 가장 가볍고 유연한 방검복입니다. 그래서 방검 특수 소재의 아라미드와 이제 저희가 자체 개발한 특수 소재를 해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이제 방검복을 만들었습니다.
이 방검복과 방탄복과 방탄 헬멧이 다 다른 것 같지만 이 방탄 헬멧 같은 경우도 이제 결국에 유에이치엠더블유피라는 고강도 피를 압축해서 만든 게 방탄 헬멧입니다. 결국에 그 전부 다 응용과 확장되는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탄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벨 쓰리에이의 이제 고밀탄에 방어할 수 있는 이제 솔루션을 저희가 개발했고, 현재 쓰이고 있는 방탄복에서 이제 quick release 시스템을 적용해서 미군이나 영국군에서 쓰고 있는 것 같이 이제 손쉽게 해체 가능한 어, 시스템까지를 개발했습니다. 방폭블록 같은 경우는 대테러 장비 이오디 팀에서나 아니면 민간 방산 업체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방폭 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가 무겁고 충진을 할 수가 없고 이제 약 이천만 원, 하나로 한 이천만 원 정도 하는 이제 비싼 가격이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보관과 휴대성을 강화하고 어 여러 가지 형태의 베리에이션이 가능한 그 한계를 극복해서 새롭게 개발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해양경찰 특공대하고 어, 테스트도 했었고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중 뭐 이렇게 담요 형태로 변형도 가능합니다. 실제 이렇게 인천국제공항에서 시큐리티 팀이 확인하는 미확인 물건을 확인하는 모습인데 이렇게 위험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상기 성적서는 저희가 미국의 체사피크라는 테스팅 기관에서 성적을 받은 겁니다. 이거는 이제 비상문 개폐 시스템입니다. 이건 경찰 특공대에서 같이 저희가 개발한 제품이고, 이제 설치 시간 삼십 초에 개방 시간 이십 초에 이제 방화도어 개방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일 회 국민안전 발명 챌린지에서 대상 경찰청 쪽에서 나온 아이디어 특허를 저희가 어, 양산화시켰습니다. 그 외에 이런 무인 공격용 로봇과 이제 방어용 로봇, 뭐 정찰용 로봇으로도 갈 수 있는 로봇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공격용 장비를 달면 공격용 로봇이 되고, 방어용 장비를 달면 방어용 장비가 됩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개발해 놓은 장비 로봇들입니다. 이상이며 추가 회사에 관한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회사의 향후 진행에 관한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인가전 엠 앤 에이, 즉 stalking horse 방식으로 인가전 엠 앤 에이 어, 회사 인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막바지 단계에 와 있습니다. 어, 회사를 인수하는 인수 주체는 브래그 스포츠라는 회사로 국내 최대 볼링장, 볼링 관련 스포츠 업계에 어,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약 열일곱 개의 볼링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 국내 최대 볼링 관련 장비를 수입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도 약 백억 원 이상의 매출을 하고 있으며 어, 코로나 상황이 아닐 경우에는 이백억 이상의 매출이 가능하고 어, 순자산 이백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 아주 훌륭하고 어, 탄탄한 회사가 인수 주체로 지금 들어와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전에 채권자 동의는 끝날 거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중순경에는 인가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 십이월 중순에 재감사가 들어갑니다. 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어, 빅펌에서 회계법인에서 피에이도 받았고 포렌식 감사도 다 전부 다 받았습니다. 재감사 준비는 잘 돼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최대한 빨리 거래 재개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거래 재개된데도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가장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실 게 이제 감자 공시에 나와 있는 감자 비율에 관한 문제이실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제 기존 주주들에 대한 피해가 없으시도록 또 손해가 없으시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 어, 또 협의를 하고 있는 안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 정리가 끝나는 대로 모든 주주분들께 어, 내용 정리를 해서 공문 발송을 드릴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 어, 큰 손해가 없으시다는 그 판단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기존 저희가 운영해오고 영위해오던 이 방위산업체나 방산 이 사업도 계속 진행을 합니다. 사업부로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요. 저 또한 이 기존 사업부, 방위산업체 사업부를 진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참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 제조보다는 저희가 갖고 있던 핵심 특허와 어, 영업 라인을 통한 사업부로 남게 될 가능성이 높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인수하는 주체에서도 이 방위산업체 쪽의 영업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수하는 주체가 고정적인 매출과 고정적인 이익, 그 다음에 순자산, 자본력을 갖고 들어오고 또 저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어, 영업라인과 기술력을 통해 가지고 뭐 전혀 다른 스포츠 업계와 방산업체긴 하지만 뭐 충분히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는 범위를 찾아가지고 어, 진행을 할 것이며 이미 이 인수 주체하고는 작년 이맘때 일 년 전부터 같이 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충분히 교감을 하고 어, 많은 상호 간의 판단을 하고 있으니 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어, 잘 마무리해서 인가와 회생 인가와 그다음 재감사, 그다음에 거래 재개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정지가 되고 나서 힘든 기간 동안 기다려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